사람의 형태와 생기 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등장을 하죠. 이 사마리아 성 안에 살고 있는 시몬인데 아마 시몬이 가지고 있는 마술의 능력이 단지 눈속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 마술사들 굉장히 잘생기고 훤칠하고 마술도 잘하는, 우리나라에서만 마술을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마술사들이 세계에 나가도 막 1등을 하고 인정을 받죠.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면 진짜 저게 마술인가 싶을 정도로 옛날에는 막 끈이 보였죠. 옛날 여기 벚꽃축제 할 때도 보면 서커스 할아버지 오시고 그랬어요. 할아버지 오토바이 뒤에 타고 가서 마술도 보고 했는데, 아니 그때도 신기했어. 근데 요즘 젊은 마술사들이 하는 거는 와, 이게 진짜 마술인가 싶을 정도로, 아니 눈앞에서 막 카드가 뱅뱅뱅뱅 돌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손도 안 댔는데. 그래서 어찌됐건 모든 건 다 눈속임입니다. 마술은 다 눈속임인데 오늘 등장하는 이 사마리아 성 안에 등장하는 이 시몬은 눈속임의 수준을 넘어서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전체를 현혹시킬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마술의 어떤 파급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시몬을 보고 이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자다, 막 그렇게 높여주고 칭송할 정도로 그런 시몬이 마술의 능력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기록을 이렇게 몇몇 기록을 살펴보면 이 시몬이 애굽 땅으로 가서 마술을 배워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보냈을 때 그때 모세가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첫 번째 이적과 첫 번째 재앙을 행하죠. 첫 번째 이적은 아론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가져다가 땅에 던지니까 뱀이 되죠. 이게 첫 번째 이적이고, 첫 번째 재앙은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게 하는 게 첫 번째 재앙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 모세가 그런 첫 번째 이적과 첫 번째 재앙을 행했을 때 그것을 누가 따라서 하냐면 애굽의 술사들이 그대로 따라서 해요. 이게 애굽의 요술사, 마술사라고 하는데 뭐 눈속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찌됐건 그들도 지팡이를 가지고 뱀을 만들어요. 그리고 나일강을 피로 모세처럼 물들이죠. 근데 두 번째 재앙부터는 따라서 못해요. 첫 번째 이적과 첫 번째 재앙을 따라서 하는데 어찌됐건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행한 건 아니지만 어떠한 영적인 힘을 가지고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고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는 그러한 요술, 마술을 애굽의 술사들도 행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전통으로 내려왔고 애굽 땅에서 전통으로 내려왔고 이제 시몬이 애굽에 가서 돈을 주고 그 마술의 능력을 아마 배워왔다. 그런 초대교회 기록이 있죠. 그래서 그런 마술을 능력을 행했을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전부 다 전부 다 현혹, 오랫동안 이 시몬에게 현혹이 됐어요. 원체 신비한 능력을 행하니까 현혹이 되고, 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자이다라고 칭송을 해줄 정도로 그렇게 현혹이 돼 있죠. 그런데 이랬던 시몬이 오늘 본문의 말씀 12절과 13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시몬이 사마리아 성 안에서 마술로 인기를 끌고 있을 때 어느 날 전도자 빌립이 사마리아 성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와서 뭐하죠? 복음을 증거했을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전부 다 예수 믿겠다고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시몬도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겠다 고백한 후에 세례받고, 시몬은 세례받는 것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뭐합니까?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녀요. 빌립을 따라다녔다는 거예요. 사역자를 도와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발벗고 나섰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달리 빌립은 한술 더 떠서 사역자를 따라다니는 자리까지 나아가요. 그럼 보십시오. 딱 여기까지만 보면 시몬은 크리스천의 모습을 갖춘 겁니까? 안 갖춘 겁니까? <laughs> 여기까지만 보면 복음을 들었죠. 이게 교리로 접근을 해도 시몬은 100% 구원받은 자이고 100% 크리스천이에요. 복음을 들었죠. 복음을 듣고 예수 믿는다고 고백을 했죠. 거기다 세례를 받았죠. 세례받는 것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사역자를 따라다녀서 하나님의 일을 돕겠다고 따라다닐 정도면 교리로 볼 때나 인간적인 모습으로 볼 때나 시몬은 크리스천이 됐다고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딱 보면. 그런데 문제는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시몬이 크리스천이 맞냐라는 의문. 이 사람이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 맞냐? 믿음의 사람이 맞냐? 그런 의문이 생기는 사건이 그 뒤에 내용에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빌립이 사마리아 안에 들어와서 복음을 증거했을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죠. 이 보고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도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야, 사마리아 사람들도 복음을 받아들였다. 이 소식이 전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해요? 확인하기 위해서 사마리아로 옵니다. 그래서 와서 보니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니 복음을 듣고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는 받았지만 이들이 성령을 받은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들 전체 중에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게 교리로 접근하면, 그래서 이 본문이 난제예요. 교리로 접근하면 이건 말이 안 돼요. 왜요?
예수를 믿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성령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교리상으로. 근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까지 받았는데, 우리 중학생 애들도 만 14세, 그러니까 중2 되면 앞에 나가서 선서하죠. 예수를 믿겠습니까? 네. 말씀대로 살겠습니까? 네. 선서하잖아요. 그리고 세례를 주는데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성령을 베드로와 요한이 와서 보니까 이들 중에 성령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안수하니 머리에 손을 얹어서 기도를 해주니까 어때요? 그때서야 비로소 성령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임하더라는 기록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요걸 시몬이 봤죠. 보고 나서 베드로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시몬이 베드로와 요한이 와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안수를 하니 성령이 임하는 걸 봤어요. 그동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베드로를 찾아가서 내가 돈을 줄 테니까 당신이 지금 행한 이 능력, 성령이 지금 하늘로부터 임해서 이 기도받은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들어가는 이 능력을 내가 돈을 줄 테니까 그 권능을 내게도 주소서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기가 막힌 일이 아닙니까? 그게 지금 시몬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애굽에 가서 마술을 돈으로 산 것처럼 성령이 임하는 권능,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 하나님의 선물을 돈을 주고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생각이 흘러 넘쳐다 보니까 그냥 찾아가서 입 밖으로 나온 거죠. 내가 돈 줄 테니까 그 권능을 달라. 그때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도행전 8장 20절 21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 성령의 권능이 임하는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그런 생각을 하였으니 네 은과 네 돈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너 망해라 그냥. 너 안 되겠다, 망해라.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 이 복음, 이 예수 그리스도는 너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지금 베드로가 시몬을 향하여 이건 말하면 안 되는 저주. 그 저주를 퍼붓고 있는 너는 돈과 함께 그냥 망해라. 이 돈은 너와 분깃될 것도 없고 관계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보십시오.
우리가 처음 내용을 보면 누가 봐도 시몬은 크리스천이 된 것 같아. 복음을 들었죠? 그게 지식적 동의가 일어난 거예요. 예수 한번 믿어봐야겠다. 그래서 세례도 받았죠. 세례 받는 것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빌립을 따라다녔을 정도면 그 모양만 보면 누가 봐도 시몬은 크리스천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뒤에 이 내용들을 살펴보면 시몬은 크리스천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자, 그럼 보십시오. 진단을 한번 해보게요. 시몬이 크리스천이라고 볼 수 없는 그 이유가 뭔지 하나씩 하나씩 진단을 해보면, 첫 번째는 시몬은 보면 성령을 받기 전이에요. 성령을 소유했다고 시몬의 모습에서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8장 16절 말씀을 다시 보게 되면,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시몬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해서 세례를 받았지만 시몬은 아직 세례만 받았지 성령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물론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와서 사람들에게 안수했을 때 성령이 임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성령 받은 그룹 안에 시몬은 들어갈 수 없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성령을 받은 사람이, 만약에 시몬이 정말 성령을 받았다면 그 입이 열려질 수가 없어요. 이 안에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과 함께 하시는 사람이 성령이 임하는 권능을 보고 돈을 주면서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성령이 임하는 권능을 내게도 주소서, 이런 말이 그 입 밖에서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설명을 드릴까 고민하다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모든 사람에게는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든 사람들에게는 부모님이 있어요. 부모님 버젓이 살아계셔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부모님이 버젓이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이 보니까 능력도 많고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당신은 능력도 많고 돈이 많으니 내 부모가 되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내 부모가 버젓이 살아계시는데 저 사람이 능력이 많고 돈이 많다고 그 사람에게 가서 우리 부모가 되어주시면 안 돼요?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도 안 되고 말할 수도 없는 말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성령을 받고 성령과 함께하고 성령의 지배를 따라 사는 사람이 성령이 임하는 권능을 보고 쫓아가서 나도 이 권능을 갖고 싶은데 내가 돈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 성령이 임하는 권능을 내게도 주소서라는 그 말 자체가 입 밖에 나올 수 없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몬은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시몬이 영적 상태가 어디냐? 도대체 시몬의 영적 상태가 어느 상태이길래 그가 입을 열어서 이 말도 안 되는 말을 할 수 있을까? 제가 이거를 에스겔 37장, 우리가 2주 전이었던 것 같아요. 2주 전에 에스겔 37장 말씀을 나눴는데 그걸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거기에 37장에 보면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골짜기로 데리고 가시죠. 에스겔 골짜기에서 가서 보니까 마른 뼈들이 지천에 널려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뼈들이 우리가 막 과학실에 옛날 과학실에 세워져 있는 그 뼈 모양 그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전부 분해된 상태로. 그러니까 이 대퇴부 <laughs> 뼈가 어느 두개골 뼈인지 두개골 이렇게 연결되는지 모를 정도로 전부 분해돼서 그냥 지천에 널려 있는 상태예요. 골짜기에서 가서 보니까 에스겔에 보니까 지천에 마른 뼈들이, 심이 많은 뼈들이, 생명력 없는 뼈들이 지천에 널려 있는 거죠. 이 생명력 없는 뼈는 오늘날 복음을 전혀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들, 교회에 안 나와서 복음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골짜기에 지천에 널려 있는 뼈예요, 뼈. 그런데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뼈들을 향하여 말씀을 대언하라, 말씀을 선포하라라고 얘기하시죠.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선포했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에스겔 37장 7절과 8절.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제 뼈가 막 소리가 두두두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자기 자리 찾아가는 거죠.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하나님의 에스겔 선지자를 향하여, 야, 이 마른 뼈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라. 그래서 순응해서 선포했더니 뼈들이 연결이 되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죠. 이 말은 곧 사람의 형태를 갖췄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이 없는 거예요. 보십시오. 그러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받은 그 영적 상태는 어딥니까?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이 상태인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거는 교리로 분별이 안 돼요. 이건 교리로 분별할 수가 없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보니까 성령이 없어요. 이 지금 뼈들도 완전히 널브러져 있다가 자기들이 자기 자리 찾아가서 사람 형태로 뼈가 연결이 되고 그의 힘줄과 살과 그의 가죽이 덮여서 사람 모양은 갖춰졌으나 그 안에 생기, 생명이 없어요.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다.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교회 와서 찬양도 불러요. 교회 와서 헌금도 내요. 교회 와서 기도도 해요. 교회 와서 직분도 가져가요. 교회 와서 일도 합니다. 근데 그 안에 성령이 없는 거예요. 그 상태가 이 상태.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기 전 상태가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 상태였고, 지금 시몬이 지금 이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생명이 없는 뼈, 사람의 형태는 갖췄으나 그 안에 생기가 없는 뼈를 향하여 다시 선포하게 하시죠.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사방에서부터 하나님의 영이 와서 이 죽음을 당한, 보십시오. 뼈가 연결이 되고 가죽이 붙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차올랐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사람의 형태의 모습을 갖췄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죽음을 당한 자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없다니까요. 사람의 형태는 갖췄으나 이 죽음을 당한 자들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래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들에게 선포했을 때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와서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의 큰 군대. 9장 10절 여기도 있네요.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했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이제서야 생기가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이제서야 일어나 서는 거예요. 극히 큰 군대더라. 말씀을 다시 증거했을 때 사람 형태를 갖춘 자들에게 생기, 생명, 성령이 주신 생명이 그때 들어가서 살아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보십시오. 지금 제가 계속 시몬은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듣고 믿는다고 고백을 해서 세례까지 받았어요. 그러나 그래서 시몬이 사람의 형태는 갖췄지만 그 안에 뭐가 없는 거예요? 생기가 없어요. 생명, 성령이 주신 생명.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그 시몬의 영적 상태가 어딥니까? 사람의 형태는 갖췄으나 생기를 받기 전 이 중간에 낀 거예요. 이 중간에. 여기가 시몬의 영적 상태죠. 오늘날 교회 안에 엄청나게 많아요. 오늘날 교회 안에. 이게 교리로 접근하면 이해가 안 되죠. 교리로 접근하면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교리로 접근하면 중학교 2학년 때 세례받는 친구들은 전부 천국 가야 돼요. 근데 그 친구들이 신앙을 유지를 합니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 아예 떠난 사람도 엄청나게 태반이 많아요. 그 모든 사람들을 그러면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으니 천국 갈 수 있다고 이야기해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다. 그렇게 할 수는 없다.
시몬도 이 중간에 껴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시몬은 진짜 크리스천이라고 말할 수 없다. 도저히 말해줄 수 없다. 이게 시몬의 영적 상태였고, 두 번째는 시몬이 크리스천이라고 볼 수 없는 이유가 고린도후서 5장 17절과 에베소서 4장 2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뭐예요? 생기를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예수님 믿기 전에 삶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물론 그건 있어요. 예수님을 믿어도 죄를 안 짓는다? 그거는 아니죠. 예수님을 믿어도 이 시몬이 행한 것처럼 더 큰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미혹되고 유혹되고 걸려 넘어지면. 그러나 그 상태가 아니라 시몬 자체는 뭐예요? 아예 새 피조물이 된 게 아니에요. 옛사람을 벗어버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십시오. 그 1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죠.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권능을 보고 놀라니라. 시몬이 전도자 빌립을 따라다닐 때 시몬이 정말 관심을 가졌던 건, 원래 예수를 믿고 생명을 가진 자들은 누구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십자가에, 십자가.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에게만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만 따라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시몬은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로 받았지만 뭐예요? 관심이. 시몬의 관심은 빌립의 입에서 나아가는 예수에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권능을 보고 놀라니라. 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애굽까지 가서 돈을 주고 마술을 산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관심 있는 바가 뭐예요? 빌립이 행하는 능력이 능력. 앉은 자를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앞을 보게 하고 심지어 죽은 자를 일으키고 귀신이 떠나가고 이 능력을 따라다니면서 보니 시몬의 마음에는 뭐예요? 옛 습관. 갖고 싶다지, 갖고 싶다. 그러니까 시몬의 지금 영적 상태는 뭐예요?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한 상태. 복음을 들었어요. 그리고 믿는다고 고백도 했어요. 그래서 세례도 줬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세례도 받았어요. 근데 아직도 옛사람. 그래서 그 권능 받고 그거 가지고 인기를 얻으려는 그 옛사람의 몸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었다.
이게 우리 연예인들도 보십시오. 연예인들이 20대 때, 그러니까 20대 때 성공하는 것은 비극이에요. 비극. 연예인들 제가 보니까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죠. 다른 사람 걱정을 해도 연예인 걱정을 하는 거 아니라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보니까 이 21살, 22살 된 애들이 한 달에 통장에 10억 이상 꽂힌대요. 잘 나가, 물론 다 잘 되는 건 아니지만 잘 나가는 애들은 막 10억 이상. 그것도 제가 보니까 줄여서 말한 거야. 10억 이상씩 통장에 꽂힌대요. 잘 버는 애들은. 그런데 이런 애들이 나중에 인기를 이제 어찌됐건 10년 지나면 얘네들도 TV에서 사라져요. 그럼 그때 인간으로서 삶을 못 살아. 왜요? 이게 한번 인기를 누린 애들은 그 인기가 식어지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기 존재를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연예인들 보면 매일 막 어디 이상하게 살죠. 뭐 인기가 없는 사람들, 배우나 뭐 가수나 물론 잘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다 그렇게 살아요. 시몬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사마리아 사람들의 전체 인기를 끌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래서 계속 관심이 뭡니까? 표적과 큰 능력을 소유했으면 좋겠다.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시몬이 하는 얘기가 내가 돈 줄 테니까 그 권능 내게도 주소서, 이런 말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시몬은 진짜 크리스천이라고, 아직 피조물의 모습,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지 못했다. 여기 이게 시몬의 영적 상태이기 때문에 시몬은 크리스천이라고 볼 수 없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몬이 정말 크리스천이라면, 정말 우리가 처음에 살펴봤던 것처럼 시몬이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 진짜 크리스천이 되었다면 베드로가 시몬을 향하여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20절, 21절, 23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너 돈을 주고 이 성령이 임하는 권능 내게도 주세요 했더니 너 네가 가지고 온 돈과 함께 너 그냥 망하는 인생이 되라. 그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이 돈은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도에는 내가 관계될 것도 없고 분기될 것도 없고, 이거 이 예수와 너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1번하고 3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laughs> 열받으면 할 수 있는 말이죠. 많이 들어봤잖아요. 너 망해라 이것들아. 얼마나 많이 들어봤어요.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에 너는 참 악한 자다. 너 왜 이렇게 악해? 너 불의에 매였네? 이런 얘기는 서로 싸우다 보면 늘 듣는 얘기. 아, 이거보다 더 심한 얘기도 서로 가지고 싸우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싸워도 두 번째 얘기는 하면 안 돼요. 어느 누구에게도. 이건 이단한테도 하면 안 돼요. 이 도에는 네가 관계될 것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다. 이게 뭐예요? 너는 예수와 상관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넌 예수와 상관없는 인생이다. 그럼 보십시오. 시몬이 정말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베드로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를 향하여 넌 돈과 망해라. 너는 예수와 상관없는 인생이다. 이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산상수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형제를 향하여 미련한 놈. 네가 네 옆에 있는 형제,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욕하고 싸우면 안 되죠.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미련한 놈, 라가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내 옆에 있는 형제에게 야, 이 미련한 놈아, 그 말 한마디로 너는 지옥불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무서운 말이 있는데 이 도에는 네가 관계될 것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다. 이런 저주의 말을 어떻게 베드로가 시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시몬이 그 하나님의 자녀를 향하여 이런 말을 할 수 있냐. 이거 말이 안 돼요. 그럼 둘 중에 하나죠. 시몬이 진짜 아직까지는 복음에 관계가 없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베드로는 자기가 한 저주의 책임을 지고 지옥불에 들어가야 돼요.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둘 중에 뭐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 시몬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을 해서 세례는 받았을지 몰라도 사람의 형태는 갖췄을지 몰라도 그 안에 생기가 없다라고 볼 수 있죠. 이거 교리로 접근하면 이거 교리에 충실한 목사님들은 이거 인정 안 해요. 시몬은 뭐예요? 계속 구원받은 사람이래요. 무조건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제가 이 본문을 10,000번을 읽어도 저는 구원받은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요. 시몬에게는 아직 성령이 없어요. 성령이 없기 때문에 이 사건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시몬은 지금 사람의 모습을 갖춘 것과 생기 사이에 껴있다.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자, 보십시오. 그럼 문제가 뭐냐. 모든 사람은 메마른 뼈 상태로 있다가 전도받고 교회 오니까 말씀이 들리죠. 그래서 사람의 형태를 갖춰요. 사람의 형태로 갖추고 보고 말씀을 계속 들으니까 또 성령도 받게 돼 있어요. 그 과정으로 가는 것은 문제가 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이 중간에 껴있는데 자기가 중간에 껴있는지도 모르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 중간에 껴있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 착하게만 보이면 어디까지 가요? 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심지어 목사도 돼요. 중간에 껴있는데 사람의 형태는 있지만 아직 생명이 없는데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뭐 이것도 할 것 없고 저것도 할 것 하니까 신학교 가서 목사까지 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죠. 시몬이 가는 과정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이게 문제. 중간에 껴있으면서 자기가 나는 구원받는 사람이야 라고 교회 안에서 의시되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장로도 되고 목사도 되고. 이게 얼마나 비극입니까? 비극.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사람의 형태는 갖췄으나 생기가 없는 중간에 낀 영혼이 아닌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이 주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로교회는 그걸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모든 교회가 다 추구하죠. 이걸 추구 안 하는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로교회는 더 간절하게 추구하고 있고 이걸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 이곳에 와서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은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